자, 해석을 잘 듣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인간들 내에 유전자 편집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된다고 가정해 보면 해로운 유전자들이 심각한 문제를 유발하기 시작하기 전에 삶의 가능한 가장, 가장 이른 단계에서 질병을 유발하는 돌연변이들을 고치는 것이 논리적이며 심지어는 어, 선호된다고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태아의 돌연변이된 유전자들을 정상적인 것들로 변형하는 것이 일단 가능해지면 정상적인 유전자들을 우월한 버전들로 업그레이드하고자 하는 유혹들이 틀림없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평생 동안의 심장질환 또는 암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 우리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 안에 있는 유전자들을 편집하기 시작해야 할까요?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에게 더 큰 힘 또는 증가된 정신적 능력들과 같은 이로운 특징들을 주는 것, 혹은 눈과 머리카락 색깔과 같은 신체적 특징 등을 다시 신체 특징들을 바꾸는 것은 어떨까요? 완벽을 향한 추구는 인간 본성에 거의 자연스러운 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이 미끄러운 경사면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결국 우리가 있게 될 곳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